이것도 들어가자. 음.
인사! 안녕하십니까?
반갑습니다.
예!
앉으세요. 앉으세요. 아니, 지금 바깥에서 야구장 봤는데 야구장만큼은 학생들이 보니까 깨끗하네. 그래서 야구 잘하구나 싶어요. 지금 조금 스코어북으로 좀 봤는데 우리가 점수가 하나 많더라고요. 그리고 하나 차이 때문에 이겼다 하는 자체가 아, 이 팀은 너무 강하구나 싶더라고요. 근데 팔 회 갔을 때 팀이 한 점 치고 있을 때 어떻게 하든 이제 베이스 일루에 나가서 다음에 타자 밀려가지고 찬스를 만들겠다 이 의식이 얼마나 있었냐 싶어. 그냥 강공하고 쳤지 않냐 싶어요. 내가 이야기하는 거는 문책이 하는 거 아니라 타석에 들어가서 어떤 볼을 치면 나는 안타가 될까 그런 생각해서 타석에 들어간 사람이 몇 사람이냐 싶어. 야구 선수는 뭐가 중요한 거는 머리라고. 제일 중요한 거는 직감이야. 직감이라고 딱 느껴야 되구나.
직감. 직감이 아니고 직감.
그러니까 직감이라는 건 딱 같은 느껴야 되구나.
순간 판단력.
그러니까 모든 인생이라고 하는 그렇지만은 순간으로 잡는 사람이 이겨. 그 순간으로 못 잡는 사람은 영원히 안 돼. 그리고 지금 높은 볼 던진 사람이 여기도 높은 볼 던질 맞지? 그지?
예, 맞습니다.
그리고 뭐냐 하는 거는 야구의 기본이라고 하면은 피처가 던진 볼은 열 개 안에 일곱, 여덟 개 들어와야 투수예요. 여기 들어오면 투수가 아니에요, 이거는. 예? 옆에서 던졌을 때 여기 들어왔다면 그 나도 투수 출신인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, 삼 학년, 이 학년 때까지 피처를 못했다고.
연습하라고.
못 던지게 했어. 하도 못 던져서. 예? 고등학교 때 마운드 올렸는데 포아볼 두 개, 그 다음에 교체야. 그게 나 데뷔전이야. 근데 데뷔전 했는데 안 되구나, 나 안 되겠다. 안 되겠다 하는 의식으로 가질 필요 없는 거예요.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는 의식이 들어와야 되구나. 그 다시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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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속에 있는 거야. 왜 안 되지, 왜 안 되지, 왜 안 되지, 이 속에. 미스하는데 그것 갖고 끝난 사람은 그 이상은 발전가 없어요. 안 될 때는 될 방법을 찾아내야 되구나. 그게 사람이 성장할 수 있는 길이구나.
그러니까 캐쳐 보고 선배 보고 앉아달라고 그래. 밑도 떼달라고 그래. 열 개 안에 몇 개 들어가냐 연습한다고. 하나하나. 일 년도 안 가는 다음에 뭐냐 뭐 그 교토라고 하는 도시에서 넘버 투 피처가 됐다고. 예? 이걸 어떤 의식으로 갖고 사냐 문제야. 예? 모든 야구라고 하는 거는 마지막에 일 밀리미터, 마지막에 일 센티미터라고 하는 이거가 승부처인데, 근데 그 승부처에 안 된다는 포기가 너무 빠르지 않나 싶어요. 그 야구는 하나하나 속에 움직이면 얼마든지 할 게 많구나. 앞으로 고등학교 삼 학년 되고 이 학년 되고 성장할 때 마음속에는 누구라도 대한민국 일 위 되라고. 그걸로 목표를 세워.
안 되겠다는 의식, 안 된다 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될까 계속 생각하라고 하셔서 안 될 때는 연습을 하자, 안 되면 되게 하자, 이거를 말씀하신 거를 귀에 새기고 하려고 합니다.